잔치에 들어가는 신부. 예. 마태복음 25장 1절, 11절, 12절 다시 한번 읽을게요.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여노라. 아멘. 예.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은 예수님이 오실 때 마지막 때 그때를 얘기하시는 건데, 그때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열 처녀의 비유가 나와요. 근데 여러분, 이 열 처녀의 비유를 이해하시려면 이스라엘의 좀 풍습과 이런 문화를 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냐면요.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우리나라와 가지고 우리도 우리 옛날에는 약혼이라는 게 있었죠. 기억나세요? 지금도 있나요? 약혼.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서로 이렇게 결혼하기로 약속을 하는 것. 그렇죠? 약혼 다 아시나요? 네, 우리나라가 좀 이스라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약혼이라는 그런 서로 이제 결혼하기로 약속을 하는 거죠. 언약을, 계약을 맺는 거예요. 그렇죠? 결혼은 아직 안 했지만 서로 뭐예요? 결혼하기로 약속한 관계, 그렇죠? 언약한 관계, 이게 바로 약혼이라는 게 있죠. 그런 풍습이 이스라엘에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제가 이걸 좀 넘길게요. 예, 이게 뭐냐면은 이게 정혼이라는 관계가 있어요. 정혼이라는 게. 근데 여러분 정혼은 뭐냐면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했다 그러죠. 약혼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약혼하고 아직 결혼 안 한 상태예요. 결혼 안 한 상태에서 이 마리아가 누구를 뵀죠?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했잖아요. <laughs> 이러면은 그 당시에 결혼을 안 한 상태였는데 이렇게 아기를 뱉거나 임신했으면은 이 여자는 불태워 죽이거나 돌 맞아 죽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뭐냐면은 약속한 관계. 근데 이 관계가 언제 결혼식을 하냐? 그 결혼할 때까지 정혼이라는 건, 약혼이라는 것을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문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남녀가 이게 결혼해서 부부가 되는 요것을 갖다가 에베소서 5장 32절에 보면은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한다 그래요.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결혼하는 이것을 무슨 그림을 보여주고 싶었냐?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가 만나서 연합하는 거, 하나 되어서 결혼해서 사는 거, 요 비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신랑이라는 신부라는 그런 이 땅에서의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신랑 신부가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서도 서로 신랑 신부냐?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남편의 이 와이프에 집착하지 마세요. <laughs> 이 땅에서는 나의 파트너예요. 그렇지만 영원한 세계에서는 brother and sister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그림은 뭐냐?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가 만나서 연합하는 거. 그것을 보여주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제일 처음에 저를 보셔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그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그 공생의 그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첫 번째 기적이 어디서 일으켜셨는지 아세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데 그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첫 번째 기적, 예, 어린 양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그 사건이 바로 첫 번째 기적이에요. 그런데 왜 가나안 혼인잔치였을까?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뭐냐면 신부를 찾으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건 뭐냐면은 맨 마지막에 어린 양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만나서 영원히 연합할 교회, 그 영원토록 예수님과 살 신부를 찾기 위해서 오셨다라니까요. 그러니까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는 믿음의 결국은 뭐냐면 영 구원뿐만 아니라 혼의 구원, 믿음의 결국은 혼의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혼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 믿음의 결국이다 그래요. 그럼 결국은 우리의 몸은 어린 양 혼인잔치의 영화로운 몸으로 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혼이라는 이 관계를 만들었는데 이게 무슨 뭐냐니까 이게 뭐냐면은 정혼 관계는 이렇게 이스라엘 풍습을 좀 생각을 해보세요. 신랑이요 신부를 찾으러 나가요. 근데 이제 신부감을 찾으려고 하는데 마음에 드는 그 여자가 딱 이렇게 이 처녀가 있어요. 그러면은 신랑, 예비 신랑이죠. 그러니까 이 예비 신랑이 그 여자를 보고 마음에 들면 이 남자가 자기랑 결혼해 달라고 뭐를 내미냐면은 이 뭐냐면 포도주 잔을 그 여자에게, 그 처녀에게 이렇게 건네요. 그러면은 이 여자가 원하면 이 포도주 잔을 받고 원치 않으면 안 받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남자가 뭐를 건넨다고요? 포도주 잔을 이렇게 준다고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얼른 받아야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결혼하고 싶은 여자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얼른 받으라시라고요. <laughs> 네, 얼른 뭐예요? 이 잔을 받으라고요. 포도주 잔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서로 뭐냐면 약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주를 받느냐 안 받느냐는 누구한테 달려 있어요? 네, 그렇죠. 신부한테 달려 있어요. 신랑을 거절할 수도 있어요. 신랑이 안 되죠. 이게 이 남자가 결혼해 달라고 청혼을 했는데 거부할 수도 있는 거는 누구예요? 신부요. 신부 될 사람이, 처녀가 거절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누가복음 22장 20절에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은 이 잔은, 이 포도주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그래요. 언약, 너랑 나랑 정혼하자, 계약하자, 결혼하기로 계약하자라는 내 피로, 예수님의 피로 포도주 잔을 내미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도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무슨 주님께서 뭐예요? 나를 기억해. 나하고 너하고 뭐야? 정혼한 사이야. 계약된 사이야. 약혼한 사이야. 딴 남자 바라보면 돼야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약혼했어요. 아직 결혼은 안 했어요. 그렇지만 약혼했다고. 우리가 예수님의 피의 잔을 우리가 딱 받는 순간, 여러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를 여러분 받았죠. 그 예수님을 내가 영접했죠. 그럼 여러분 약혼한 거예요. 약혼자가 된 거예요. 정혼한 자가 된 거예요. 그렇게 약속을 서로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약혼하자마자 바로 결혼이 되냐? 아니래요. 이게 이스라엘 풍습이에요. 약혼하자마자 결혼이 성립이 되냐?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언제 결혼하냐? 그게 바로 이스라엘 풍습에서는요. 언제 결혼하냐? 신랑이 다시 갔다 와요. 어디 가냐면은 신부도 결혼할 준비를 해야 되고 신랑도 준비를 하고 와요. 근데 신부가 이제 결혼할 준비를 하면서 신랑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언제 그러면은 그 결혼한 날짜가 언제냐?
그건 몰라요. <laughs> 너무 웃긴 거는 날짜를 우리는 항상 결혼식 날짜를 정해놓잖아요. 이스라엘에서는 결혼식 날짜를 몰라요, 신부가. 문제는 신부도 모르지만 신랑도 몰라. 둘 다 몰라. 누구만 알아? 신랑의 아버지만 알아요. 마태복음 24장 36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날 어린 양 혼인잔치가 베풀어지는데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래요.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예수님도 몰라요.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셔요. 그러니까 교회와 예수님이 결혼하는 그 날짜는 누구만 아셔요? 아버지 하나님만 아셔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풍습이 그렇다니까요. 이스라엘 문화는 그럼 아버지가 이제 됐어, 이제 가. 그러면 신랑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는 뭐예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신랑이 오실 때까지 뭐예요? 한눈 팔지 말고 <laughs> 신부대 준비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결혼식 날 신부가 흠도 없고 점도 없이 결혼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열처녀의 비유예요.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준비된 신부만이 결혼식에 들어갈 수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10절에 중간에 잘렸네요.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냐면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신다 그랬어요. 승천하셨는데 그렇게 다시 오셔요. 하늘에서 올라가신 것 같이 다시 내려오세요. 예. 마태복음 24장 42절 어느 날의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으로 그러므로 너희가 깨어있으라 그러세요. 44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예. 언제 올지 몰라요. 그렇지만 주님이 오셔요. 본 그대로 가신 그 본대 가신 대로 구름 타고 뭐예요? 오셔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계시록 19장 7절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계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러죠. 준비한 아내 신부가 어린 양의 혼인 계약에 들어간다네요. 계시록 19장 9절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시나요.
마태복음 24장 29절 30절에 보니까 환난 후에, 같이 읽어볼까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 하늘에 승천하신 그대로 뭐요? 다시 오시는 거예요. 31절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으로 사방으로 모으리라. 예. 우리가 뭐냐면은 와, 이렇게 주님이 재림하실 때 정말 뭐냐, 어린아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같이 혼인하기 위해서, 결혼하기, 진짜 결혼하기 위해서 이제 그 마지막 때 우리를 뭐예요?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럼 우리는 휴거돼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그래요. 예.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래요. 왜냐면은 여러분, 왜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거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어떻게 된다? 없어지는 것이다. 마태복음 24장 35절에 천지는 없어진다. 천지는 뭐라고요? 하늘과 땅은 어떻게 된다고요? 없어져요. 여러분, 그 하늘과 땅이 없어진다는 것은 계시록 21장 1절에 보니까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진다 그래요. 베드로후서 여러분 베드로후서 3장 6절 볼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멸하신 것처럼 7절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의 하늘과 땅을 지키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결국 뭘로? 불로 멸망당할 것인데 마지막 심판날에 하나님 믿지 않고 거역한 사람과 함께 멸망될 것이라 그래요. 하지만 주님의 날이 도적같이 갑자기 이를 건데 하늘이 큰 소리로 내며 사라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에 의해 녹을 것입니다. 또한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불타버릴 것이라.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불타고 뭐요? 다 녹아내리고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모든 것이 전부 다 뭐냐면 이제 끝을 내는 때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뭐라 그러면 나는 알파야 오메가라 그러죠. 여기 보면 강대상에 알파와 오메가라고 써 있어요. 이 알파와 오메가라는 뜻은 뭐냐면 시작과 끝이라는 말이에요.
A가 있었으면 Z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영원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라는 말을 안 쓰거든요. 그런데 왜 시작과 끝이라고 쓰냐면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이 세상을 끝내신다라는 말이에요. 그 끝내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 끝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뭐냐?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냐면은요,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끝을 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다 그래요. 나는 시작과 끝이다 그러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뭐냐면 결국은 이 땅에 보이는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보이는 세계를 뭐예요? 없애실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보이는 세계는 없어지는 거예요. 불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11절 모든 것이 이렇게 다 타버릴 텐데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야겠습니까? 12절 그날에 여러분은 그날에 오기를 손꼽아 기다려야 합니다. 그날에 하늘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겠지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불타버릴 거라고 계속 얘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35절에 천지는 없어진다 그래요. 시편 102장 26절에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세상은 없어져요. 하늘과 땅에 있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땅은 뭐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예. 이사야서 6장 14절에 하늘은 종이축 말리던 것 같이 떠나가 버려요. 없어지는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34장 4절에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이 두루마리 같이 말려버려요. 없어지는 날이 있다고요. 이사야서 51장 6절 너희는 하늘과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는 날이 있다라고요. 여러분, 그 날을 있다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하는데 우리는 계속 이 땅이 영원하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진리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안개같이 사라질 거예요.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계속 주목하면서 사는 것은 정말 어리석고 어리석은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몸과 제 몸도 뭐예요? 없어져요. 보이는 것들은 다 없어지는 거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전에 죽었던 그 우리의 형제 자매들 다 뭐예요? 땅속에 들어가니까 이 몸이 흔적도 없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거 보면 몰라요? 없어지는 거? 없어진다니까요. 왜 없어지는 그것에 그렇게 주목하고 사냐는 거예요. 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이사야서 65장 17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지 아니할 것이. 없어져요. 없어져요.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새롭게 창조된 영원 영원한 저 하늘에 영원한 세계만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그 전에 무슨 일이 있냐? 환난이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21절에 보니까 그때는 환난이 있겠고 창세로부터 이런 환난이 없어요. 그 무슨 말이에요? 환난 후에 이런 일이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29절에 그래서 환난 후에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세요. 환난 후가 여러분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 환난 날을 준비하셔야 돼요. 환난 날이 온 다음에 주님께서 오셔요. 네. 주님이 인자가 임하실 때 어떤 일이 있으려나 보세요. 마태복음 24장에 천지는 없어진다 말씀하시고 나서 24장 37절 보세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 35절에는 천지는 없어진다. 하지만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하시고 36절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누구만 아신다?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 예수님이 오실 그날은 우리가 어린 양 혼인잔치 예수님과 결혼하는 날은 아버지만 아세요. 37절 그런데 그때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럴 것이다. 예수님이 오실 때 노아 때와 같을 거래요. 노아의 때가 어땠어요? 예수님이 물로 심판한다, 물로 심판한다 계속 말했는데도 그들이 뭐예요? 안 들어요. 그렇게 물로 심판한다고 했는데도 듣질 않아요. 그렇게 노아가 방주를 짓고 있는데도 그들이 보고서 비웃고 조롱하고서 무슨 심판이 있느냐라고 비웃으면서 방주를 예비하는 그 노아를 비웃으면서 그것이 올 것이라고 상상을 못해요. 38절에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도 사람들이 모았다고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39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한대요. 근데 인자가 예수님이 오심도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다 모르고 살아요. 세상 너무 바빠요. 바쁘다 그래요. 이 세상에 사는 거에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모든 것을 집중을 해요. 이것이 다인 것처럼 그냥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먹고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너희는 이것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그것에 모든 것을 포커스하고 산다니까요. 신부들이요, 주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땅에 있는 것에만 다 뭐요? 그렇게 그거에 열중하고 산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는 것에 그것을 기다리는 신부가 다섯 슬기로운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하는 신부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8절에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롯의 때는요, 소돔과 고모라가 뭘로 망했어요? 불, 유황으로 멸망했다니까요. 그때 똑같이 이 마지막 때는 불과 유황으로 이 하늘이 뭐예요? 하늘과 땅이 뭐예요? 다 이렇게 뭐냐면은 멸하는 그때가 온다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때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불과 유황으로 다 뭐예요? 없어지는 때가 오는 거야. 그때가 바로 롯의 때와 같은 샘플이 됐다라는 거예요. 롯의 때 왜 유황불로 멸하게 하냐? 주님이 오시는 날 그 유황불로 멸하는 그 소돔과 고모라 같이 이 세상이 그렇게 멸망당한 것을 보여준 샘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데 주님이 오실 것을 생각지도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그 신랑 오실 것을 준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영원 영원한 삶을 준비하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그냥 오직 뭐예요? 이 땅에 있는 없어질 거, 불타버릴 것에 그거에 주목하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냥 온전히 그냥 나의 종말이 언제인지 모르고 그냥 그거만 막 달려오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열심을 했는데 주님께서 심판할 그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왔는데 땀을 흘리면서 열심을 했는데 그게 고린도전서 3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공력을 불로 심판하실 때가 있는데 그때 공력이 불에 타지 않을 공력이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불로 막 심판을 하실 때 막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한 것은 아무 공력이 없어요. 열심히 살았어. 힘들게 땀을 흘렸어. 그런데 없어지고 불탈 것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가지고 열심히 했다는 것은 아무런 여러분 공력이 없어요. 다 불탈 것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뭐만 남느냐니까 여러분 이 영원 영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심는 것, 그것만 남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보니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다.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성경은 계속해서 보이는 것을 잠깐이라고 계속해서 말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보이는 것에 얼마나 우리가 주목하고 사냐는 거예요. 너무 보이는 것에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에 계속 감정이 끌려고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시록 20장 12절에 뭐냐? 그날에는 행위에 따라 우리를 심판하는 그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계시록 22장 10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준다. 그런 심판의 날이 있어요. 여러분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주를 위해서 심은 모든 것들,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한 모든 것들, 여러분 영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날이 있어요. 갚아주실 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 살아야 돼요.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 심어야 돼요. 그 심판 날이 반드시 온다니까요. 이 땅에서 살았던, 그래서 이 땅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왜 이 세상이 중요하냐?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 영원 영원한 삶을 결정을 해버려요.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영원 영원한 세상이 뭐예요? 결정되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한 날이 저 영원 세계에 비교할 수 없는 만큼 가치 있는 이유는 뭐냐? 이 영원을 준비할 수 있고 영원을 어떠한 영원한 나라로 내가 바꿀 수 있는 기회와 찬스는 이 땅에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 땅에서가 영원 영원한 영원을 결정해 버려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준비하는, 영원을 준비하는 그만큼 신랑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신부의 삶. 내가 예수님을 가고 정혼하고 약혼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제 뭐냐면 약혼한 자로서 이제 결혼할 날을 주님과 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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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살 그 준비를 여러분 이 땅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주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여러분 안에 기름이 나오려면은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여러분으로부터 나와야 돼요. 기름 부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기름이 여러분들로부터 흘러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신부들은 여러분 성경이 뭐라 그러냐? 다섯 처녀, 10처녀 중에서 다섯 처녀만 뭐예요? 그 혼인잔치에 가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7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는데 정말로 너희가 해야 될 건 뭐냐? 뜨겁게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통해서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을 여러분 흘려보내는 저 여러분의 영혼을 준비하는 삶 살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여러분 삶 속에서 가장 주님께서 기대하고 준비하고 신부로서의 준비되어야 될 것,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들 통해서 흘러나오는 저는 여러분 영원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 그런 하나님 말씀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랑교회 성도님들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 영원 영원까지 주님과 아름답게 행복하게 동행하는 그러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